비와이디는 그냥 차만 구경하고 왔어요.
네.
왜냐면 우리 이제 비와이디에 대해서 의구심을 많이 제기를 하니까 뭐 외형만 보고 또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하면 타봤어?
그렇죠.
이제 또 그 드립이 나오지만 타보고 이제 그 평가하려고 나왔는데, 비와이디 이제 그 천 킬로와트, 일 메가와트 충전 그 얘기를 조금 해봅시다.
<laughs> 네. 네. 네네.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어, 사실 그 뭐 오 분, 네, 십에서 팔십 퍼센트 오 분 충전에 뭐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결국은 사실 그게 지금에서 이슈된 게 저는 신기한 게, 양왕 유에잇이 나왔을 때 이미 그 얘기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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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때 이미 해서 뭐 팔 씨 충전이다 막 해가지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초고속 충전 얘기가 계속 중국에서 나왔어요.
네. 그,
네.
네, 근데 그때도 이제 좀 중국에서도 얘기가 있었던 게, 그래서 일반 충전기에서 되는 것도 아니었고 당시에 연구소 내부에 있는 특수 충전기에서만 되는 거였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중국에서 그 이후에 중국에서 충전이 제일 빠른 차가 뭐냐 하고 이거를 이제 딱 list up을 했는데 일 위가 지브이 육십이었어요.
네. 지브이육십.
<laughs> 네.
그 당시 기준으로. 지금 더 빠른 차들이 나왔죠?
네.
네. 로터스 에메야도 빠르고.
네.
음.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뭐 팔 씨다 십 씨다 하면 그게 대단하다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알씨에서는 이미 오십 씨, 백 씨를 운영을 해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운영을 하면 뭐가 작살나냐면 에스오에이치가 작살이 납니다.
그렇죠. 에스오에이치. 즉 이제 라이프 사이클에 있어서 어떤 수명적인 부분을 보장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고요.
음. 그렇죠.
그리고 또 그렇게 너무 이제 에스오에이치가 소위 박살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솔루션들이 또 있습니다.
있지.
예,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적용하면 조금 나아지긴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그들이 목표로 하는 이 마일리지가 어느 정도에서 개런티가 되냐라고 하면은 여전히 십오만 정도?
네.
그랬을 때 그러면은 이게 감가적인 부분이나 이 가치에 있어서 의미가 있느냐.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조금 의구심이 들었던 건 사천 기를 얘기를 했단 말이죠.
중국 기준으로.
예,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중국은 굉장히 큰 나라고요.
<laughs> 그렇죠.
중국에는 이제 충전기가 우리나라랑 비교도 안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사천 기라고 하면요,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이에요.
우리나라도 이십오만 개인데, 우리나라도.
예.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이라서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이 그 차를 갖고 그 특수한 메가 차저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이피 같은.
네.
이건 메가와트 차저이기 때문에 사실상 메가와트 출력을 하려면은 웬만한 아파트 단지의 규, 예, 규모거든요.
토목공사부터 해야 돼. 네.
그래서 한 기밖에 사실 못해요. 그러면 이게 실질적으로 평생 그 차를 운영하면서 못 볼 수도 있어요. 그 충전소를.
그 도시에 살면 되지.
<laughs> 그러면 가능하죠.
예. 그 사람들만 사야지.
네.
충전소가 근처에 있다. 그러면 이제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굳이 그 충전소를 찾아가야 되고, 그렇게 하더라도 에스오에이치에 있어서의 어떤 보장을, 긴 마일리지를 보장받지 못하니까 약간은 보여주기식의 어떤 모습도 있지 않나.
이게 이견이 있을 수가 없는 게, 리튬 이온 배터리를 쓴다면 화학적으로 구조적으로 여기 범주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다. 영향을 안 받게 하려면 하이브리드처럼 운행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에스오씨를 아주 반토막만, 그 생선 머리 띄고 꼬리 띄고 중간 토막만, 그러면 이제 전체 에스오씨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하로 운행을 하면 가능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했을 때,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아, 씨투피로 해가지고 블레이드 배터리를 씨투피로 하면 밀도가 좀 올라가잖아요.
네.
팩 밀도가.
그렇죠.
한 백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를 넣어놓고 실제 운용은 한 육십, 칠십만 하는 거예요.
삼, 사십 퍼센트 버리고.
네. 그렇게 하면은 씨씨 구간만 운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오 분 충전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에스오에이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하이브리드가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하이브리드가 지금 막 이십 씨, 삼십 씨 되는 C rate를 버텨내는 것도 굉장히 적게 써요.
맞아요. 딱 씨씨 구간만 운용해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운용하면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나, 그러기, 그래야 될 또 이유는 <laughs> 딱히 없어서.
그러면 이제 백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를 넣어놓고 육십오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laughs> 들어가 있다라고 표시를 하고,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에스오에이치를 어느 정도는 버티겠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는 게 어쨌든 이거 인산철이란 말이죠.
그렇죠.
엘에프피가 고시레이트, 특히 이시레이트 이상에서는 정말로 에스오에이치가 박살이 나는 걸 여러 연구 논문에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토쓰리 현재 그 스탠다드 모델 배터리 용량이 좀 낮은 모델은 이 삼 씨 이것도 문제가 돼서 에스오에이치 문제가 빠르게 노출되고 있다라고 얘기가 중국 내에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삼 씨도 그런데 십 씨면은 어 그래서 얘가 나와서 이렇게 운영되는 걸 보고 판단을 하면 물론 정확하고, 그냥 단순히 그럴 위험이 있다.
네. 그러니까요.
왜? 뭐 특별하게 다른 화학 구조의 새로운 설계 배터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리튬이온이 아닌 다른 소재, 그리고 또 이게 충전 관련이니까 이제 음극재를 완벽하게 지금의 그라파이트에 실리콘 도핑을 하는 게 굉장히 가장 빠른 충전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인데, 그러니까 최대한 실리콘, 실리콘 도핑을 하고 고시레이트에서 충전 그 변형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정화를 시키면서 십 씨를 구현하겠다라는 전략일 텐데, 그런다 할지라도 리튬 인산철의 구조상 십 씨를 충전했을 때 에스오에이치가 영 점 오 씨에서 우리가 삼천, 사천 회에서 기대되는 그 수준에서 얼마만큼 하락할 것인지 장담할 수도 없고 증명된 바도 아직 없다.
음. 네. 네.
그러니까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잘해놨을 거야 라고 기대감을 가지고 그냥 들어가기에는 그럴 필요가 뭐가 있느냐 싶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계세요. 테슬라가 그것 때문에 주가가 내렸잖아. 영향을 주잖아. 이게 사실은 시장 반응에서 재밌는 건데, 보통 일반 소비자분들은 리튬이온의 화학 구조라든지 또 음극에서 일어나는 충전, 환원 반응에 대한 이 전반적인 매니지먼트에 대한 기술적인 개념이 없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런 이해가 없기 때문에 사실.
네. 에스오씨, 에스오에이치도 무슨 말인지도 이해가 정확하게 정립이 안 돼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오 분 충전을 얘기를 하니까
음.
일반인 차원에서 보면 중국에서 엄청난 게 나온 것 같다라는 착각을 할 수가 있고, 언론이 또 그걸 부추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면 일시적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이게 또 시장의 재미있는 현상이란 말이죠.
음.
그렇다고 해서 이제 기술을 아는 사람이 얘기를 하면 귀담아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니들이 뭘 그렇게 알아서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래, 그렇다고 치더라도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할 필요 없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덮어놓고 더럽게 하는 척하네 <laughs> 라고 아예 그냥 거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다.
<laughs> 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더라도 타보고 얘기하라. 타보고. 그래, 타보고 얘기하라는 말씀의 의미를 모르는 거 아닌데, 현재 다른 기술 기업들, 그리고 또 리튬이온이 중국에서 개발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일본에서 상용화가 됐고, 그 원천 기술은 미국의 휘팅엄 교수님이나 구디너프 교수님의 팀이 제안을 한 거고, 그걸 이제 일본의 아키라 교수님이 음극재 그라파이트에서 환원 반응이 안정적으로 일어나면서 불이 나지 않도록 이걸 안정화시킨 겁니다.
네.
그래서 소니가 구십일 년도에 이 정도면 팔아도 되겠는데 라고 했을 때만 해도, 야, 움직이는 사제폭탄, 뭐 이제는 일반인들을 테러리스트로, 이런 얘기가 그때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때 엄청 위험하다 그래가지고 막 일부러 안 써야 된다 그러고 막 그랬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니켈 수소가 최고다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다가 이제 한 십 년 지나고 나니까 휴대기기 쪽에서는 야, 이게 메모리 이펙트도 없고, 그리고 또 요 밀도도 높고, 일단 볼트가 높으니까, 예.
또. 그러니까 밀도가 높아요. 그죠?
이게 전위차가 크기 때문에 많은 에너지를 담기가 좋은 형태고.
단일 전지로 삼 볼트 이상의 에너지가 갖게 되니까.
그렇죠. 공칭전압 삼 점 칠 볼트 낼 수 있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리튬이온 전지가 대중화가 된 거고 전기차가 되면서부터 이제 빠르게 보급되기 시작을 한 건데, 여기에서 십 씨에서 에스오에이치의 문제가 전혀 없는 배터리를 갑자기 내놨다? 리튬이온 기반에서?
음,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이제 관련업에 사시는 엔지니어 분들이나 또 전공하시는 분이거나 이런 분들이 보기에는 음,
그게 가능하려면은,
대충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예,
왜? 중국은 지금 업체들이 이제 빠르게 정리가 되고 있으면서 중국 정부에서도 이제 한 열 개 정도만 남기겠다.
실제로 지원금이 이제 줄어들고 있고요.
음. 네.
그 지원금 대상 티오가, 그러니까 어느 기업, 몇 개 기업에 지원하겠느냐, 이런 것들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많은 기업들이 놀라운 시선을 끌면서 화제가 되는 퍼포먼스를 통해 정부의 리스트, 이 이제 살생부에 들어가면 안 돼.
그렇죠.
에. 데스노트에 기입되는 순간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저희가 그때도 얘기 드렸지만 비와이디를 비롯해서 뭐 지금 밝혀진 뭐 부채만 뭐 육십 조에 육박한다.
네.
혹은 거기에 이제 대금 지급이 십팔 개월이니까 올해 집계가 안 되는 부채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 이상일 수도 있다. 네. 네.
채권들이.
그렇죠.
그런 걸 포함하면 뭐 백 조에 육박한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지급보증을 정부에서 지자체에서 해주고 계속 신규 대출은 일어나고 이러는, 이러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정부 보조금도 여러 가지 방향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배터리 보조금이 사라졌을 뿐이지.
뭐 세금 감면이라든지.
그렇죠. 여전히 보조금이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이들이 점점 줄어드는 티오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소위 말하는 와우 팩터, 이런 것들을 공산당에다가 보여줘야 되는 그런 분위기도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전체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일시적으로나마 시장을 흔드는 파워를 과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뻥이다가 아니라 할 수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에 들어가는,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들어가는 사 세대 이육공일 셀을 에스오에이치 포기하고 십 씨 물림 충전돼요.
네, 됩니다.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보증이나 이런 모든 전반적인 기업에서 소비자들을 대응하는 매뉴얼 자체가 다 변경이 돼야 돼요. 왜?
그리고,
하루 이틀 장사할 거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에스오에이치 부분에 우리가 개런티할 수 있는 마일리지가 확 줄어들죠.
확 줄어들죠. 십 년까지 보증을 못하죠.
지금 못하죠.
그렇게 되면. 네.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도 그 기사가 났지만 뭐 거의 육십만 킬로를 탄 아이오닉 파이브 오너분, 예.
육십육만. 네.
그게 아, 배터리 교체할 때가 육십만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상태에서 급속 충전만 쓸 때, 그러면은 이미 밸런스가 좀 틀어진 상태에서 팔십칠 퍼센트 에스오에이치가 나온 거예요.
아. 아. 현대에서 아주 싼 값에 연구 자료를 얻어갔네.
예. 사실 계산상으로는 그렇게 나오는 거를 예전에도 맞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계산상으로 나오는 것하고 필드 데이터를 실제로 입증한 거는 또 다른 거거든요.
음. 실제, 어, 이거 엄청난 거거든.
예. 그래가지고 현대에서 그걸 가져가면서 새 배터리를 교체를 해줬는데,
그러니까 그런 차들을 만들어서 오래 지속되는 가치를 유지를 해야 이게 밸런스가 잘 갖춰진 자동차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중국이 지금 십 씨 오 분 충전을 들고 나왔고 일 메가와트면 진짜 <laughs>
그렇죠. 어우. 메가와트 차저는 원래 이제 상용 쪽에 하려고 준비를 했던 부분인데, 자,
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걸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에다가 쑤셔 넣는다고 하면, 아, 들어가긴 들어가요. 먹이면 먹어.
뭐 하긴 되면 되는데 그걸 위해서 포기해야 되는 게 너무 많고요.
예. 예. 그렇죠. 라면 열 봉지 먹으면 먹죠.
<laughs>
먹어. 어쩌다 한 번은 먹지.
아유, 뭐 그렇죠.
이게 매일 그렇게 먹으면 어떻게 되겠나.
예. 배가 터지겠죠.
이게 뭐 저 타고났다, 뭐 소화기능, 뭐 신진대사가 엄청나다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네.
에스오에이치가 줄어들어.
그렇죠.
음. 사람하고 비교하면 딱 맞네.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소식해야 오래 산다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소식해야 오래 산다. 그러니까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풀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그 높은 C-rate를 예를 들어서 일 점 오 킬로와트 배터리밖에 안 되는데 막 오십 마력, 육십 마력 모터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럼 이게 몇 C-rate야? 그러니까 이걸 버텨내는 것도 물론 구조 자체, 이 빠른, 그러니까 높은 C-rate에서도 충방전을 빠르게 문제없이 할 수 있도록 설계도 하긴 하지만 굉장히 좁은 구간을 쓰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십 씨 충전을 한 십만, 십오만 정도에서 아주 급격하게 성능 저하가 없는 것처럼 운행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다고.
음.
그럼 그게 제대로 된 기술이 아니잖아.
사실 일종의 꼼수죠.
뭐 꼼수라고 할 수 있고 편법?
어떻게 보면 뭐 좋은 말로 하면은 테크닉이고, 예.
예. 테크닉? 예, 뭐, 뭐, 그렇죠.
좋은 말로 하면 테크닉이고 나쁜 말로 하면은 좀 비효율적인 설계죠, 사실은.
예, 예. 음, 뭐 그럴 수 있겠네. 어쨌든 뭐 그런 시도들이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해보면 데이터가 또 쌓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또 유의미한 방향으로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는 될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아직 검증되지 않고 입증되지 않은 에스오에이치상의 문제점들이 확연하게 예상되는 그런 상품들을 누가 이용해? 개발자가 이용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이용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소비자한테 손해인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의 방향성이다. 중국은 이런 시도들도 과감하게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이게 막 다른 제조사에서는 흉내도 못 내고 중국만이 할 수 있는 엄청난 기술이고 이렇게 잘못 전달을 하거나 또 이렇게 침소봉대해서 사실과 맞지 않는 그런 두려움을 갖고 야, 중국이 이렇게 앞서 나가니 우리나라 현대기아는 이제 끝장나는 건가라는 불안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언론에 보면 이제 그 얘기가 계속 떠 있더라고요. 어제도 뭐 삼 분 배터리 교체, 오 분 충전, 중국이 뭐 대단하다, 뭐 이런.
그러니까요.
<laughs> 사실 저희는 뭐 여러분들이 이게 대중차에서 보지 못했을 뿐이지 이미 십여 년 전에 다 연구실들에서 했던 예, 것들이거든요.
<laughs> 일부러 터트려 보기도 해. 예, C레이트를 그냥 최대한 걸어서 어, 어, 얼마나 부하를 좀 터지나 그거 실험도 많이 해요.
그래서 네. 그래서 한국에서는 또 미국에서도 이미 했던 거기 때문에 예전에 테슬라도 그거 실험 다 했던 겁니다.
예.
그래서 아, 이거는 리스크가 너무 커서 적용했을 때의 어떤 효과적인 부분이 없다라고 해서 이제 접은 것들인데, 중국은 또 우리랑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중국의 그 넓은 광활한 대륙의 환경에서는 유의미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럼요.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서 시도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환경적인 부분은 고려하시지 않고 단순히 야, 중국이 대단하다 이렇게 접근을 해버리면 조금 우리나라 개발자들이 많이 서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 광팬이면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든 뭐 운동선수든 뭐 이렇게 응원할 때 그래서 하고 싶은 건 다 해.
네. <laughs> 그렇죠.
중국 정부가 지금 그러는 거예요. 어, 너희들 전기차 기업들, 배터리 기업들 하고 싶은 건 다 해.
돈 대줄게.
<laughs> 그러니까 몇 시다 몇 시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그냥 중국이라서 시도가 가능한 거고, 그쪽 분위기에서 지금 그런 시도들이 또 필요한 상황이기도 하고, 다른 기업들이 절대 그건 안 따라갑니다.
네.
못 따라가요. 따라갔다가는 이 검증되지 않은 그런 상품 기획으로 인해서 리스크가, 예상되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
너무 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미 리튬이온 배터리 관련된 기술 분야에서 이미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에 들어오는 시도이기 때문에 굳이 결과를 봐야 될 필요가 있겠느냐 싶은데, 그럼 이제 왜 비와이디는 그럼 왜 중국은 왜 그걸 시도하냐?
그렇죠.
대중이 움직이니까, 영향을 받으니까 벌써 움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걸 노리는 거고, 그 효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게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참 중국이 여러모로 속도도 빠르고 시도도 많이 하고 하니까 순작용도 있고 역작용도 있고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무시하거나 뭐 무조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위험을 감수하고 시도를 한다는 거는 기업 입장에서는 부러울 거예요. 하지만 자동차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니까 이걸 허용해야 되는 게 맞냐 틀리냐에 대한 도덕적인 문제와 책임 문제는 결코 피해갈 수가 없는 부분이고, 또 검증되지 않은 기술을 마치 필드를 테스트 베드인 양 활용하는 게 과연 맞는가라는 그런 의문부호가 항상 따라 붙을 겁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이런 거다라고 확정해서 하시기보다는 늘 얘기하잖아요. 중국차는 지켜보고 또 이게 검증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그동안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차들은 천지빼깔이다.
네. 그렇죠.
예, 지천에 널렸다. 자동차가 뭐 중국차 없으면 우리가 큰일 나고 이러면야 뭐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어떤 뭐 하나라도 집어야 되겠지만 안 그렇잖아요.
음.
뭐 현대기아가 망하면 우리가 답답하게 나겠으나 그렇다고 자동차 뭐 이용하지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세상에 자동차 브랜드가 얼마나 많아요.
엄청 많죠. 여전히 많습니다.
근데 뭐 중국차 관련해가지고 그게 맞냐 틀리냐 마치 그게 우리 인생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다.